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세상에는 오직 두 가지 유형의 죄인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자기 스스로가 죄인임을 자각하는 사람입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난다 긴다 해도 언제나 우리가 부족하고 모자라는 것을 인지하고 겸손되이 하느님의 대전 앞에 무릎 꿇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둘째로는 자신이 죄인이 아니라고, 아니 오히려 스스로를 의인이라고 착각을 하면서 교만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입니다. 그들의 특징은 자신들이 항상 철두철미하게 지켜내는 외적 규율로 스스로를 포장해서 자신이야말로 훌륭한 그리스도인이라고 소위 착각을 하고 있는 부류입니다. 심지어는 나는 이런 이런 기도도 바치니까, 나는 성무일도, 평신도가 할 필요도 없는 성무일도까지 하고 있으니까, 나는 성경 쓰기 딴 사람 한 번도 못한 거 3번, 4번, 5번씩 했으니까, 나는 추기경님하고 찍은 사진도 집안에 붙어 있으니까, 뭐 이런 시나리오가 줄줄 풀려나갑니다. <laughs> 그러면서 자신이야말로 의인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죠. 이 둘을 구분하는 방법은 외형적인 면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그렇게 아무리 살펴봐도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를 죄인이라고 인식하는 이도 성당에 나올 수 있고 고해성사를 볼 수 있고요. 또 반대로 스스로를 의인이라고 착각하는 이도 당연히 성당에 나올 것이고 또 고해성사도 때가 되면 보겠죠. 그러나 절대로 속일 수 없는 그 둘의 고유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혼의 상태입니다. 자, 이제부터 잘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비춰보시면 됩니다. 무언가 어마어마한 빚이 존재하다가 용서, 말 그대로 자신이 그렇게 짐스럽게 느껴오던 것을 거침없이 용서받은 사람의 내면과, 그게 1번 부류입니다. 두 번째는 언제나 자신이 하는 것이 충분한 보상을 받지 못하고 있다 라고 착각하는 사람의 내면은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겠죠? 내가 1,000만 원 빚져 있다가 일순간에 야, 네가 없던 걸로 해라 하고 친구한테 들은 사람하고, 내가 하루하루 내가 요 정도로 잘하면 저 사람이 내한테 요래 해줘야 되는 게 맞는데, 왜 우리 자매님들 중에 남편한테, 그죠? 매일매일 섭섭해하면서 그 섭섭함을 누적시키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예? 저 딴 집 남편들은 그래 안 하던데 어? 또 이건 신부님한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보마 항상 아, 저 신부님은 항상 여기 부족한 것 같은데 <laughs> 그하면 뭐 답 없죠. 그하다가 왜 어느 날인가 남편이 훅 세상 떠나고 나면 그제서야 이제 어? 아이고 그 사람이 있는 게 나았구나 <laughs> 이래 생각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죠? 제가 자주 만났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중에 예? 신부님, 예, 아이고 내 살아있을 때 그렇게 미워했는데 인자 떠나고 나있겠네. 아이고 내 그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 알겠습니다 하는 자매님들 <laughs> 못 봤어요? 있죠, 주변에. 예, 주변에 있어요. 있을 때는 내 욕하다가 가고 나면 이제 그제서야. 자, 첫 번째 사람은 언제나 감사함이 그 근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빚을 탕감받았기 때문이죠. 감사함. 여러분, 감사하면 거기에서 자동적으로 배어나오는, 마치 향수를 들고 있으면 뚜껑만 열면 나오는 향기처럼 감사함이 있으면 자동적으로 배어나오는 것이 있으니 기쁨입니다. 하느님 앞에 감사함을 느끼는 사람은 영원히 기쁨이라는 향기로 둘러싸여 있게 됩니다. 반대로 언제나 자신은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그에 대한 합당한 보상이 없다고 느끼면 다음과 같은 특징을 지닙니다. 굉장히 신경질적이고 불만족스럽고 분노에 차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누가 뭐 해도 좋은 걸 갖다 줘도 차! 해보고 막 성질내고 못되게 대하고 그러죠. 이런 근본적인 내면의 차이는 당연히 그의 행동에 영향을 미칩니다. 사람은 내면의 성격대로, 내면의 습성대로 외견적인 활동을 자연스럽게 하는 법이거든요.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은 언제나 하느님에게 못다한 사랑을 되갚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기쁘게, 언제나. 특히 하느님의 이름이 선포될 만한 영역에서는 그는 절대로 포기를 모릅니다. 언제든 기회만 주어지면 기쁘게 그 자리에 가서 하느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반면 후자의 사람, 늘 불만이고 신경질적인 사람은 항상 이런 생각을 품고 있습니다. 내가 언제까지 이러고 살아야 하나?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하느님, 인자 그만 내 좀 데리고 갔소. 와, 내 뜻대로 안 해주는겨? 이렇게나 열심히 사는데 언제까지 철두철미하게 이걸 지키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세상에서 자신에게 이득을 주는 활동은 유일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야말로 마지막 남은 자신의 마지노선이고 자신이 유일하게 기쁨을 느끼는 활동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활동에만 매진을 하지만 하느님 앞에는 구두쇠가 되고 맙니다. 그냥 줄 수 있는 최소한만 주는 거죠. 때 되면 판공 보고 주일 되면 미사 오고 그게 다입니다. 그 이상 뭘 내가 해야 되겠다 하는 그 어떤 이유도 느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충분히 하고 있기 때문이죠. <laughs> 술값으로는 몇만 원이고 몇십만 원이고 내다가 성당에 오면 천주교 신자로 바뀝니다. 네. <laughs> 알죠? 무슨 뜻인지는. 실제로 그런 이야기를 제가 들었어요. 예. 어떤 이제 어르신이, 예? 뭐 저런 다방이나 이런 데는 막 댕긴데 또 천주교 신자인데도 그런데 그런 데 가갖고는 팁도 후하게 준대요. 막 10,000원짜리 그냥 배추잎을 그냥 벅벅 준답니다. 그런데 성당만 오마 꼬질꼬질한 거 어디 거지한테 줘도 안 받을 돈을 펴가 그 넣고 온다 카더만. 예. 그러니까 옆에서 보다 보다가 아이고 그 와 그래요. <laughs> 자, 오늘은 사순 4주간으로 흔히 기쁨주일로 알려져 있는 날입니다. 제대에 보면 초 색깔이 다르죠. 분홍색입니다. 보라색과 달리 굉장히 부드럽고 기쁨을 표현하는 색깔입니다. 왜냐하면 이때쯤 되면 뉘우쳤겠지라고 교회도 생각하는 겁니다. 4주간 동안이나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데, 그죠? 3, 3번이면 충분한 거잖아요. 뉘우쳐라 회개해라, 뉘우쳐라 회개해라, 뉘우쳐라 회개해라. 이렇게 했으면 충분하지 뭘 더 더해요, 그죠? 우리 하느님도 삼위일체 아닙니까? 베드로도 3, 3번 부인하고, 예? 자기의 내면의 어두움을 팍 느꼈죠. 또 반대로 그 어두움만큼 3, 3번 용서받은 거 아닙니까? 그죠? 외적인 모습은 속일 수 있어도 우리 영혼의 상태만큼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자문해 보아야 합니다. 나는 신앙 가운데 정말 기쁜가? 아니면 기쁜 시늉을 하는 것인가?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맨날 우리 복음 전에 알렐루야 오늘은 안 했지만, 예, 또 호산나 외치잖아요. 호산나라는 말이 딴 거 아니고 얼씨구나 좋구나 이 말입니다. <laughs> 예, 입으로는 얼마든지 외칠 수 있는 말이죠. 하지만 문제는 우리의 마음이 거기 동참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게 아니고 어디 누가 좋은 선물 갖고 막, 예? 누가 막 해외 나갔다가 양주 한 병 사들고 막 갑자기 마음이 막 밝아져 가지고 기쁘면 그건 속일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그러나 이는 사실 굳이 물어볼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제 강론 중에 여러분의 표정을 사실 속일 수가 없듯이 <laughs> 그래서 저는 여러분을 보면서 강론하는 걸 선호해요. 예, 보면 보이거든요. 아, 듣고 계시구나. 아, 뭐가 걸리적거리시는구나. 아, 제 말이 걸림돌이 되는구나. 안타깝다. 우리는 우리 삶의 실천으로 이미 우리 내면의 영혼의 기쁨을 드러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화답송의 한 구절입니다. 이 구절을 들으시면서 내 영혼이 어떻게 반응하나 한번 살펴보십시오. 주님을 바라보아라. 기쁨이 넘치고 너희 얼굴에는 부끄러움이 없으리라. 가련하니 부르짖자 주님이 들으시어 그 모든 곤경에서 구원해 주셨네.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